작년에, 작년에 왔다. 재작년에 왔다. 아버지.
신경님은 한 해 쉬었어.
올해 왔잖아. 아니, 쉽다.
예, 예, 이프로님은 한 해 쉬었고.
나도 올해 시작.
자, 우리, 예, 오늘, 예, 선상농어로 지금 출조를 하려고, 여기가, 예, 어, 우리 낚시인들은 여기 처용암 선착장이라고 부릅니다. 우, 선상농어로 낚시 오랜만에 하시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저는 도보를 좋아해요.
예.
집게 전화도
예.
아,
술 오래간만에 합니다.
이 감을 잃어버린 거 아닌가 잘 걱정됩니다.
다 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다 합니다.
우리 이프로님은 지금 농어 루어 낚시 자체를 좀 오래, 오랜만에 가는 거 아니에요?
뭐예요? 왜 그래요?
아, 몰래 또 다니신 거예요?
저번에 가서 잡았잖아요. 예.
아, 자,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이제 승선 명부를 작성하고요. 한 일, 이십 분 뒤에 지금 출항을 합니다. 어떻습니까? 이게 지금 날씨, 바람하고 파도 뭐 요런 게 조금 낚시하기 편하진 않을 것 같은데, 오늘.
원래 원래 농어는 이런 날 나오잖아요.
아, 진짜입니까? 아, 자, 우리 이승기 프로님은 여기 온산에서 또 저하고 인연이 있죠. 요 첫 만남에서 구자 농어를 낚아서 또 실력 발휘를 한번 한 적이 있죠.
예, 예.
상남자피싱클럽 김신규 회장님, 지금 제가 한 세 달 연속으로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또 우리 경주 척사 워킹 농어루 낚시 취재를 같이 했었고요. 오늘은 예, 이제 울산 온산 앞바다로 선상 농어루 낚시 출조를 했, 했습니다. 뭐, 어, 그때는 우리가 wading을 했죠. 도보 워킹 낚시에서는.
네, 맞습니다. 웨이딩 킹.
예, 이제, 예, 선상 이제 출조를 하는데 지금 장비 딱 보니까 두 세트 준비해 오셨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오늘 두 세트 준비해 온 장비 요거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예, 선상 낚시를 할 때, 할 때 왜 두 개를 들고 왔냐면은, 쉽게 말하면은, 뭐, 하나는, 이제 뭐, 지그헤드나 sinking 타입을 쓰기 위해서 하나를 준비하고, 예, 예, 그걸 하나 세팅하고, 하나는 floating 계열로 세팅하기 위해서 두 대를 준비했습니다.
예, 예, 예. 바이브레이션 같이 빨리 깔아앉는, 예, 예, 예. 아, 그러면 낚싯대 하나에 바꿔 끼는 게 아니고 딱 세팅이 되어 있는 거에서 그 상황에 맞춰서 그때그때 필요한 측정한 장비를 이제 들고, 들고 농어를 노리는 거네요.
예. 네. 예. 그렇죠.
자, 지금 보면, 어, 낚싯대 길이도 다르고 스펙도 조금 다른 것 같거든요.
네.
예, 지금 낚싯대 한 대 같은 경우는 요게 은성에서 나온 트라이펙타 아, 에깅대 준비해 오셨네요.
예, 한 개는 에깅대고 한 개는 농어대입니다.
예. 아, 요 에깅대로도 뭐 가능한가요? 지금 스펙상?
예, 선상에서는 실질적으로 이제 뭐 갯바에 사는 어글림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좀 내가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기 때문에 에깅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은 흐림이 굉장히 강합니다.
예. 예. 아, 그렇죠. 지금 보니까 트라이펙타 에깅 에스 팔삼이 엠입니다.
예, 예, 흐림이, 흐림이 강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고기를 제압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죠.
어, 예. 어, 그리고 팔삼이 같은 경우는 요 이제 선상에서 아무래도 낚시 자리가 한정돼 있고요. 뒤에 장애물도 많기 때문에 좀 짧은 데를 사용하는 게 편하기 때문에 또 준비를 해 오신 것 같고요.
예. 그렇죠. 이제 일단 캐스팅할 때 이제 전후방 양방향으로 사람들이 있으면 암만 해도 이제 좀 위험한 요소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낚싯대는 좀 짧은 걸 쓰시는 게 좀 유리하고, 캐스팅할 때도 짧은 데가 훨씬 편하, 편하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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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지금 에깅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바이, 저, 어떻게, 미노우나 게임용으로.
미노 게임용으로 쓸, 쓸 거고, 그 다음 제 농어 전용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sinking 타입의 바이브레이션이나 지그 헤드를 사용할 계획입니다.
예. 음. 지금, 예, 보면, 예, 농어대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바이브레이션이나, 어, 지그 헤드 게임, 지그 헤드를 사용할 용도는, 예, 은성, 요것도 트라이펙타 모델입니까?
예, 트라이펙타입니다.
트라이펙타 씨배스 에스 팔육이 엠엘 모델입니다.
예.
자, 릴 같은 경우도요, 보면 지금 이제 바이브레이션을 주로 사용할 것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시마노 스피닝 릴이네요. 스텔라 사천 번입니까?
예, 맞습니다.
예, 사천 번이고 지금 에깅 때 지그 헤드 게임용은 지금 다이와 이그지스트 삼천 번 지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원줄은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원줄은 기존 쓰던 그런 합사로 그냥 그대로 세팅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둘 다.
합사는 일 점 이오, 예, 둘 다 일 점 이오고, 그 다음에 쇼크리는 일, 저, 카본 오 호, 디낚 카본 오 호 세팅되어 있습니다.
예. 쇼크리더는요? 카본 오 세팅이 되어 있고요. 자, 오늘 뭐 이, 가서 이제 루어를 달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예, 그렇죠.
자, 오늘 뭐 바람이 조금 있고 파도도 있는데 또 안전 유의하면서 꼭 손맛 보여주, 손맛 보시고 저도 좋은 그림 담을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 주십시오.
음. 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우리 마탄자 필드 테스트 이승기 씨, 자, 오랜만에 제가 만났습니다. 오늘 어, 우리 온산 여기 선상농어로 낚시는 출조를 여러 번 해보셨잖아요.
예, 예. 해마다 뭐 옵니다.
아무래도 예, 그렇죠. 아, 자, 이제 농어 손맛에 굶주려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오늘 그 굶주림 한 방에 해소를 하려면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아예 장비 세팅 다 돼 있는 거죠.
예, 예, 예.
루어만 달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지금 우리 앞에 우리 김신규 회장님과 마찬가지로 장비 두 세트 준비를 해 오셨네요.
네네.
어, 준비해온 장비 스펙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어, 이거는 구육이 엠, 어, M대 농어 전용대고요.
예. 예. 어, 예.
하나는 에깅대를 준비했습니다. 좀 짧은 팔육이, 아, 팔삼이 엠엘.
어, 예.
아, 예, 요거는 이제 신제품인데, 어, 일단 뭐, 요걸로도 이제 근해 내만에서는 농어농어를 많이 하니까, 요걸로 그냥 일단 테스트 겸해서 제가 들고 나왔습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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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그러면 이 지금 이제 농어 전용대인데요.
네네네.
예.
예, 마탄자 스코 페사로 제품이고요.
마탄자에서 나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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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구육이 엠 모델입니다.
예. M. 예, 예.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원줄이 몇 호 감겨 있죠?
지금 원줄 일 점 오에 쇼크리더 오를 했고요.
예. 아, 요 세팅은요.
요거는 영 점 팔에 쇼크리더 삼 호를 했습니다.
예. 예. 요 릴 같은 경우는 요게 스피닝 릴 몇 번입니까?
에이? 아, 이거는 지금 중국산 릴입니다.
예. 예.
<laughs> 중국산 릴, 요건 삼천 번.
몇 번? 사천 번? 삼천 번?
예, 예.
예, 여기는 지금, 어, 예, 에깅 릴 에메랄다스, 예, 보면 에어 이오공팔 피, 예, 제품입니다.
이천오백 에깅릴이고요. 예, 예. 예.
자, 우리 요렇게, 어, 말 그대로 지그 헤드와 바이브레이션, 이 오늘 사용할 두 대표적인 루어를 좀 효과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장비 두 세트 준비를 해 오셨습니다. 자, 뭐 준비는 완전히 완벽한 것 같고요.
예.
자, 예, 그렇죠.
고기만 나와주면
예, 이제 조금 있으면 출항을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출조객들 다 이뤄왔고요. 선상농어로 낚시 그렇게, 아, 온산 같은 경우 멀리 안 나가죠?
그쵸. 바로 앞인데도 그 제가 보기에는 전국에서 여기만큼 농어가 많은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렇죠.
농어, 전갱이, 뭐 심지어 볼락, 감성돔 자원도 어마어마한데, 아, 이제 이 공단 지역이다 보니까 못 들어가는 곳이 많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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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선상은 또 자유롭게 좀 할 수 있으니까요.
도보로는 힘들고, 예, 선상은 어느 일부 지역은 대부분 많이 풀려 있어서 선상 경우는 좀 가능은 한데 도보로는 힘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선상이 좀 공략하기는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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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잘 들었고요. 오늘 꼭 선전하시고, 예. 월간바다낚시 최대 어상 도전할 만한 그런 씨알 한 마리만 낚아주십시오.
예, 한 칠, 팔 년 됐죠, 그죠?
<laughs> 예.
그때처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십 센티미터 한 마리 낚으면 됩니다. 가능합니다. 예.
자, 우리 마탄자 필드 테스트 이승기씨, 예, 지금 아이고
이거는 크다 했잖아요.
데르스, 아, oh my god. 아, 큰일 났습니다 지금.
저기 나오는 거는 씨알이 괜찮습니다.
예, 지금 안 떴거든요. 이게 완전히 지금 입질 받고, 어,
쇼크리더 오인데.
들리는데.
와, 쇼크리더 나갔다.
아, 아, 이 쇼크리드
여, 여, 이거는 따오기라니까 다 전부 다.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지금. 아니, 그 지금 살살 달아야죠. 큰 씨알일수록. 그래 맞짱 떠버리면 어쩝니까?
아, 드랙 풀었는데 그래.
예, 좀 더 풀어주세요. 지금, 지금 큰일 났네, 큰일 났어.
미안합니다. 아, 이,
자, 지금 첫 고기가, 아, 그래요.
아, 원, 원줄, 원줄도 쓸렸다.
첫 고기가 지금 아주 큰 씨알이었거든요. 지금 너무 거의 지금 바닥층에서 입질 받은 거잖아요. 예, 그러고 이렇게 대물, 대물 특유의 그런 움직임을 보였는데 아쉽게도 하본 오 쇼크리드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이분에 뭐야 이거?
통통하네.
대물용
액션이 완전히 저건데. 따라와 봐라.
왔어.
와. 자, 예.
히트 히트.
자, 우리 상남자피싱클럽 김신규 회장님 지금 한 발 낚았는데요.
한 육십 되겠다.
바늘털이를 바로 해버립니다. 씨알이 어마어마한 씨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갑니다, 자라.
자, 그래도요. <laughs> 자, 앞서 거의 한 일 미터 이상 되는 걸로 예상되는, 왜? 자, 우리,
가보네.
저, 역시 농어죠. 다 와서 끝까지 힘을 씁니다. 지금, 순순히, 와, 지금, 예.
어이구, 뭐 이 정도면 준수합니다. 자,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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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회장님, 요즘 저하고 출조만 하기만 하면 승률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농어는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예, 요, 요번에 저 입질 받은 당, 당시, 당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일단 선상 낚시를 하게 되면 가장 핵심적으로 해야 될 게 산발이 아주 가깝게 붙여야 됩니다.
예.
딱 산발이 예, 한 일 미터권 쪽으로 붙여줘야 산발이 속에 있는 농어들이 이렇게 빠져나와서, 예,
아, 특히 낮에는 더욱 그렇죠. 예, 예. 아, 지금 그러면 이 시간대에는 농어들이 뭐 먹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 돌아다닌다기보다는 은신하기 좋은 수중 테트라포드에 있다가 그 주변을 지나가는 지금 이 루어를 덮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이게 지금 보니까 따라 나온 것 같아요. 아까 초, 처음에 살짝 때리는 느낌이 났었어요.
예. 예.
그럴 때 액션을 한 두 번 주니까 와서 때렸습니다.
예. 예, 축하드립니다.
네.